예수 사랑하심은 거룩하신 말일세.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칠일, 시월 칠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리바이블 본문은 학개서 일 장에서 이 장까지입니다. 많은 분량은 아닌 아, 책입니다. 학개서 일 장, 이 장의, 학개서 일 장, 이 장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 짓는 것을 다시 독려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이 장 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같이 이 시간 살펴보려고 합니다. 너희 남은 사람들 가운데 그 옛날 찬란하던 그 성전을 본 사람이 있느냐? 이제 이 성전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는 하찮게 보일 것이다. 그러나 스룹바벨아, 이제 힘을 내어라. 나 주의 말이다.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아, 힘을 내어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힘을 내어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일을 계속하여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맺은 바로 그 언약이 아직도 변함이 없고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 주가 말한다. 머지않아서 내가 다시 하늘과 땅, 하늘과 땅, 바다와 뭍을 뒤흔들어 놓겠다. 또 내가 모든 민족을 뒤흔들어 놓겠다. 그때에 모든 민족의 보화가 이리로 모일 것이다. 내가 이 성전을 보물로 가득 채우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은도 나의 것이요 금도 나의 것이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그 옛날 찬란한 그 성전보다는 지금 짓는 이 성전이 더욱 찬란하게 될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바로 이곳에 평화가 깃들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아멘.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학개서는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앞에서 읽었던 스바냐까지 있는 예언서들은 멸망하기 이전입니다. 아직 예루살렘이 파괴되기 전에, 물론 앞에 있었던 책 예레미야가 있었고 또 에스겔과 다니엘이 있었지만 그것을 제외한 다른 예언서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이 파괴되기 이전에 쓰여졌던 책들입니다. 그리고 포로가 되기 이전에 되었던 것입니다. 포로가 된 이후에 에스겔과 다니엘이 있고 이제 학개와 스가랴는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레미야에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포로에서 돌아왔습니다. 고레스 왕이 칙령을 내려서 일 차로 포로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일 처음 한 것은 제사를 회복하는 것이었고 성전 재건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에스겔을 통해서 다니엘을 통해서 성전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왕 되신 하나님의 궁전인 성전을 짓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일이었겠습니까? 얼마나 감격적인 일이었겠습니까? 그래서 에스라서에 보면 이 장면이 참 감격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처음 기초를 놓는 장면, 그것을 보면서 예전 성전을 봤던 사람들은 안타까워서 울고 다른 젊은이들은 기뻐서 찬양하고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의 방해로 성전 재건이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가고 사람들은 각자 살 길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그렇게 성전 공사는 멈춘 상태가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열심을 내도록 격려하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바벨론에서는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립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정부에 올렸던 공문에 대해서 답변하는 것으로 다리오 왕이 오히려 성전 짓는 것을 최대한 도울 수 있도록 지원해라 라는 내용으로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공사가 다시 시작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에스라 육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전이 완공됩니다. 솔로몬 성전과 구별하기 위해서 아, 지금 지어진 이 성전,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였던 스룹바벨 총독의 이름을 따서 스룹바벨이라고 아, 분리, 구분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성전과 스룹바벨 성전은 비교할 수가 없었습니다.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규모의 찬란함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삼 절 사 절입니다. 너희 남은 사람들 가운데 그 옛날 찬란하던 그 성전을 본 사람이 있느냐? 이제 이 성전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는 하찮게 보일 것이다. 그러나 스룹바벨아, 이제 힘을 내어라. 나 주의 말이다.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 대제사장아, 힘을 내어라. 이 땅의 모든 백성아, 힘을 내어라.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너희는 일을 계속하여라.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얼마나 솔로몬 성전과 스룹바벨 성전이 차이가 나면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보기엔 하찮게 보일 거다. 옛날 찬란했던 그 성전을 본 사람들이 다시 이 스룹바벨 성전을 본다면 정말 하찮게 보일 거다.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힘내라. 힘내라. 이 땅의 모든 백성들아, 힘내라. 나 주의 말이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힘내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그리고 이 성전이 하나님 마음에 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오 절과 구 절에 있습니다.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이집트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맺은 바로 그 언약이 아직도 변함이 없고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옛날 찬란한 성전보다는 지금 짓는 이 성전이 더욱 찬란하게 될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바로 이곳에 평화가 깃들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옛날 지어졌던 솔로몬 성전은 은과 금으로, 보석으로, 보물로, 보화로 가득 채웠던, 그래서 찬란한 성전이었지만, 하지만 그 성전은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되어질 때 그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그런 종교적인 건물이었습니다. 찬란했지만, 휘황찬란했지만, 멋있는 것이었지만, 대단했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하나님이 떠나버리신 그 성전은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입니다. 그것보단 오히려 지금 지은 스룹바벨 성전이 그때보다 규모도 작고 화려하지도 않고 찬란하지도 않겠지만 지금 지은 이 성전이 하나님이 훨씬 더 기뻐하는 곳이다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성전을 짓고 있는, 그 성전을 재건하고 있었던 그 백성들의 마음을 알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그들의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나의 영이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전, 스룹바벨 성전이 솔로몬 성전보다 찬란하지 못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엔 훨씬 더 중요하고 훨씬 더 아름답고 훨씬 더 찬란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전이 성전되는 것, 그것은 찬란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겉으로 드러난 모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가 하는 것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성전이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아무리 멋있어도 아무리 찬란해도 아무리 휘황찬란해도 그것은 무너져버릴 건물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에어포스 원이라고 한 것이 있습니다. 대통령이 타는 비행기를 에어포스 원이라고 부릅니다. 대표적으로 미국 대통령이 타고 있는 에어포스 원, 정말 멋있는 비행기입니다. 그런데 에어포스 원이라고 하는 이름은 좋은 비행기에 붙여지는 이름이 아닙니다.
좋은 비행기를, 멋있는 비행기를 에어포스 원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이 타고 있는 비행기를 에어포스 원이라고 부릅니다. 대통령이 타고 있기 때문에 에어포스 원이 되는 것입니다. 가끔 만화, 야, 가끔 영화에 등장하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 대통령이 어떤 위기 상황 때문에 아주 허름한 수송기를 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수송기에 타고 있는 아, 조종사가 이렇게 인사합니다. 에어포스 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통령이 타고 있으면 그 열악한 수송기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볼품없는 비행기라고 하더라도 그 비행기가 바로 에어포스 원이라고 불려지고 그렇게 인식이 됩니다. 그 비행기의 코드명은 그때부터 에어포스 원이 되는 것입니다. 좋은 비행기여서가 아니라 대통령이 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에어포스 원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거룩하고 우리가 능력 있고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에어포스 원으로 불려지는 것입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그런 긍지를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솔로몬의 성전보다 초라하지만 연약한 것 같지만 스룹바벨 성전을 보시면서 기뻐하셨던, 이게 바로 에어포스 원이라고, 내가 머물고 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 성전이라고 기뻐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에어포스 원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자부심을 가지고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학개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찬란하고 멋있는 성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영이 머무시는 성전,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에서 별 볼 일 없지만, 세상에 드러나는 것 아니지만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에어포스 원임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에어포스 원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늘 기억하고, 그로 말미암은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자부심을 가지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세 가지 중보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번 주일 시월 십일일은 일본부 이십오 주년, 중국부 십사 주년, 한국부 삼십이 주년 창립 감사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일본부, 중국부, 한국부가 모두 처음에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감격을 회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로 일본인 중심 분립 개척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처음 주셨던 영혼 구원의 열정을 다시 회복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로 요셉의 창고 프로젝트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좋은 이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일에 있을 요한동경교회 창립 감사 예배는 한일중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오전 열한 시 온라인으로 모두가 함께 예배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 주실 주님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 있네.